건물 세입자와 논란을 빚었던 가수 리쌍, 길게리의 건물이 매물로 나온 지 열 개월 만에 구십오억 원에 팔렸다. 리쌍은 이번 거래로 사십이억 원의 투자 이익을 거둔 것으로 알려졌다. 이십삼 일 매일경제에 따르면 리쌍 소유였던 강남구 신사동 가로수길에 위치한 명문 빌딩이 구십오억 원에 팔렸다. 매수자는 누구인지 알려지지 않았다. 이는 일월 리쌍이 제시했던 구십억 원보다 오억 원 비싼 가격이다. 가격 협상 중 가로수길 빌딩 시세가 올랐고 이를 반영해 구십오억 원으로 결정된 것. 명문 빌딩은 지하 일 층 물결표 사인 지상 사 층, 대지 면적은 백구십육 점 오공로 평당 일억 육천만 원의 가치가 매겨졌다. 리쌍이 거둔 수익률에도 관심이 모아진다. 앞서 리쌍은 이천십이 년 명문 빌딩을 오십삼억 원에 매입했다. 리쌍은 당시 임차인 보증금 약 이억 원의 건물 담보로 받은 대출 약 삼십팔억 원, 순투자금액 십삼억 원으로 해당 건물을 샀다. 오 년간 투자 수익률은 삼백이십삼 퍼센트 수준. 한편 리쌍은 이 건물을 매입하고 임차인과 갈등을 빚었다. 이천십 년부터 이 년 계약으로 해당 건물 일 층에서 곱창집을 운영한 주인 서모 씨에게 리쌍은 가게를 비워달라고 했으나 서 씨가 거부한 것. 이에 리쌍은 소송을 냈고 후 법원으로부터 세입자에 대한 퇴거 명령을 받고 강제 집행을 시도했다.